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부의 체인저입니다. 저자 조던 김장섭, 출판사 트러스트북스. 그럼 시작할게요. 세상은 어떻게 바뀌는가? 일 부 새로운 세상이 온다. 십 년 뒤 무조건 오른다고 확신할 수 있는 주식 혹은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애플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했으나 실적 발표 전날 음봉으로 마무리되면서 어닝 쇼크가 발생했다. 나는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떨어지면 어닝 쇼크로 간주한다. 애플 주가가 떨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먼저 반도체 이슈다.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 때문에 이 분기에는 이 정도의 실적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우려가 제기되었다. 두 번째는 중국 이슈였다. 바이든이 콜드 워 운운하면서 대표적인 중국 관련 주식인 테슬라와 애플이 좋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다. 셋째, 실적 이슈다. 최근의 실적은 매우 좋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코로나 팬데믹 때문이고 노트북을 두 개, 세 개 이상 더 사지는 않는다는 논리였다. 이번에 노트북을 샀으니 향후 몇 년은 살 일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 넷째, 미래에 관한 이슈로 미래가 과거처럼 밝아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다. 모두 맞는 말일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투자하는 대상은 애플이 아니고 세계 일 등이다. 애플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이라면 자연스레 시가총액 이 등으로 밀려날 것이다. 그러면 이 등에서 일 등으로 올라온 주식으로 바꿔 타면 된다. 어차피 시장이 찍어준 일 등에 투자하자가 목적이기 때문이다. 종목은 불확실하지만 믿을 수 있는 확실한 한 가지가 있다. 바로 세계 일 등주는 오른다는 사실이다. 미래를 모르면 반복적인 손절만 계속된다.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려고 지난 일 년 동안의 매매 현황을 살펴보니 손절했던 주식만 마이너스다. 왜 그럴까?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미래를 안다면 지금은 손실이어도 수익이 날 때까지 보유가 가능하다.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손실이 난 주식을 참지 못하고 매도하는 것이다. 투자에서 미래는 알 수 없다. 오늘 주식이 떨어지면 공포심에 앞뒤 가리지 않고 파는 경우가 많다. 마이너스가 주는 공포를 이겨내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손절이 잦으면 결국은 손실만 누적될 뿐이다. 장기 투자의 가장 큰 적이 바로 공포와 마주하는 순간 보유 중인 주식을 손실 상태로 정리하는 행동이다.
많은 투자의 현인들이 장기 투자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강조한다. 그들이 장기 투자를 하라고 목청을 높이는 이유는 장기 투자를 해야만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나 역시 이에 적극 동의한다. 그런데 손절은 장기 투자를 방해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다. 지속적인 손절은 계좌를 녹게 만든다. 가랑비에 옷 젖듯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좌가 깡통을 향해 간다. 손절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심리. 손절을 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확신, 확신이 오른다는 확신이 필요하다. 주식 전문가들 중에는 꼼꼼히 체크하고 투자 일기를 쓰라고 조언하는데 이는 곧 주식을 분석하라는 의미다. 그런데 일기를 쓰면 확신이 생길까? 개미 투자자가 제대로 분석을 할 수 있을까? 과거에 대한 분석은 가능하다고 하자. 현재가 어떤지, 미래가 어떨지 정확히 예측할 수 있을까? 예측은 할 수 있겠지만 확신까지 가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온갖 노력으로 분석을 했더라도 주가가 떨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 팔게 되어 있다. 주가 하락에 쉽게 무너지는 확신은 확신이라고 말할 수 없다. 투자자들이 주가가 떨어지면 파는 행동을 반복하는 이유는 사람이란 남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는 성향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다. 한 가지 실험을 했다. 누가 봐도 상식적인 답이 A인데 열 사람이 A가 아닌 C라고 답을 하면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C라고 한다. 누가 봐도 A인데 말이다. 이는 호모사피엔스가 협업을 해야만 생존할 수 있었던 유전자가 우리의 뇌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주가가 떨어지면 우리는 다수의 의견에 편승해 따라 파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렇게 따라 팔면 손절을 하게 되고 rebalancing이 아닌 손실로 기록된다. 손실은 복리 효과를 반감시킨다. 주가의 변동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식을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미래를 알면 확신이 생기고 장기 투자도 가능해진다. 손절 없이 확신을 가지고 장기 투자하는 법. 넷플릭스에 시지프스라는 드라마가 있다. 여기에 전쟁을 일으키는 한 인물이 나온다. 그의 이름은 시그마. 시그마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다. 그가 미래에서 알게 된 정보로 막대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타임머신 기계를 완성해서 원폭을 한국으로 날린다. 그리고 전쟁이 벌어진다. 시그마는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그가 미래에서 가져온 물건은 바로 신문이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빨간색 색연필로 그리면서 투자를 하니 돈을 못 벌 수 없다. 게다가 구일일 테러 때는 온 자산을 숏, 주가 하락 시 수익을 내는 투자법에 몰아넣는다.
미래의 신문을 손에 쥘 수 있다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귀찮다면 미래의 신문을 매일 체크할 필요도 없다. 미래에 가장 많이 오를 종목을 하나만 골라서 전 재산을 투자해 놓고 마음 편히 십 년을 기다리면 된다. 아무리 장이 요동을 치고 오르내려도 결국 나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 위의 이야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투자 원리는 확신이다. 올라있는 주가를 미래에서 확인하고 온 사람만큼 확신을 차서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그러나 우리 중 누구도 억만금을 준다 해도 미래에서 배달된 신문을 구독하지 못한다. 따라서 확정적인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고 다만 미래에 확실히 일어날 일에 베팅하는 수밖에 없다. 미래 신문 없이 십 년 뒤 성공한 주식 투자자로 우뚝 서는 현실적인 전략은 무엇일까? 확실히 오를 종목을 사서 꾸준히 보유하는 방법뿐이다. 십 년 뒤 확실히 오를 종목은 어떤 개별 종목이 아니다. 바로 다우존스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나스닥 지수와 같은 지수이다. 지수가 일시적으로 공황을 만나 떨어질 순 있지만 결국은 우상향하지 않는가? 따라서 확률적으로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세계의 성장을 믿는 것이 우리의 확신이다. 세계가 발전하는 한 지수는 무조건 오르게 되어 있다. 물론 미국의 지수에만 한정된다. 한국, 유럽, 일본, 중국 등의 지수가 올라 있을 것이라 예상하지 말자. 올라 있을 수도 있지만 떨어질 수도 있다. 오로지 미국 지수만 반드시 올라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지수를 이기는 것이 세계 일 등 종목이다. 현재는 애플이 세계 일 등이다. 그러니 애플에 투자해야 한다. 애플이 정체되어 있다고 하지만 전기차 등 미래 성장 산업으로 투자를 공식 발표하는 순간 순식간에 오를 수도 있다. 바이백으로도 오를 수 있다. 에이알, 브이알로도, 새로운 아이패드의 발표로도 오를 수 있다. 만약 애플이 오르지 못하면 이 등으로 밀린다. 그러면 일 등으로 올라온 종목으로 갈아타면 된다. 이것이 바로 간단하고 쉽고 미래를 지향하고 확신하는 투자다. 버스 도착 확률 백 퍼센트인 정류장은 지수와 세계 일 등이다. 그러니 확실히 올 버스를 한 정류장에서 꾸준히 기다리면 언젠가 버스는 반드시 도착한다. 당장 버스가 오르지 않는다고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팔면서 이곳저곳을 옮겨 다니는 메뚜기가 되지는 말자. 다만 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씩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평단가를 낮추면서 기다리자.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평단가를 낮춰놓으면 드디어 버스가 올 때 우리는 남들보다 두 배로 기쁠 수 있다.
자산 가격, 주식 상승을 불러올 디지털 화폐 시대의 개막. 중이 치고 나가자 막 오른 디지털 화폐 전쟁. 지난달 십이일 중국 선전시는 추첨을 거쳐 시민 오만 명에게 이백 위안씩 나눠줬다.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앱을 통해서다. 오만 명은 같은 달 십팔일까지 삼천삼백팔십구 개 상업시설에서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하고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로 결제했다. 디지털 위안화를 통해 이뤄진 결제는 육만 삼천 건에 이르렀다. 세계 최초의 공식적인 대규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험이 이뤄진 것이다. 중국이 드디어 국가 차원에서 디지털 화폐를 쓰기 시작했다. 중국은 디지털 화폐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인민들이 많이 쓰고 있는 알리바바의 알리페이, 텐센트의 위챗페이를 견제하기 위해 규제를 시작했고, 이로 인해 알리바바와 텐센트의 주가가 급락했다. 중국이 기존 자국의 디지털 화폐까지 규제하면서 새로운 디지털 화폐 카드를 꺼낸 이유는 이 분야에서 패권을 잡기 위해서다. 중국은 그동안 위안화 국제화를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다. 그러나 오랜 노력에도 불구하고 국제결제 통화에서 위안화가 차지하는 비중은 겨우 일 점 육 퍼센트뿐이다. 아직도 육십 퍼센트는 달러로 결제 통화가 이루어진다. 따라서 미국이 중국을 달러 경제에서 퇴출시키면 중국은 당장 석유를 비롯한 원자재를 사올 수 없고 마오쩌둥이 집권하던 대약진 운동 시절로 되돌아가야 한다. 마오쩌둥이 멍청해서 대약진 운동을 주도하, 주도했겠는가? 중국이 한국 전쟁에 참전하고 결국 휴전으로 끝나자 미국은 중국을 고립시키기로 마음먹고 중국과 소련을 이간질시켜 국경 분쟁을 일으켰다. 이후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고립된다. 수입선이 막히자 대약진 운동으로 농업혁명을 일으키려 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문화대혁명까지 이어지게 된다. 세계화에 대한 미국의 입장. 이천십육 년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오르자 중국과의 무역 전쟁이 시작된다. 여기서 의아한 점 하나를 발견할 수 있다. 미국이 잘하는 분야는 금융이다. 그런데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금융이 아닌 무역 전쟁을 벌였다. 수출국 중국에 관세를 때리면 관세가 상품 가격에 전이되어 미국 기업과 소비자 모두 손해를 보는데 말이다. 사실 이천십육 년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는 티피피, 환태평양 동반자 협정을 통해 중국을 고립시킬 전략을 짜려고 했다. 아시아권 국가와 협정을 통해 중국을 왕따시키고 미국의 서플라이 체인에서도 몰아내려는 시도 말이다.
그런데 힐러리는 미국 백인 노동자들의 마음을 읽는데 실패했다. 미국의 노동자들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세계화 과정에서 가장 크게 손해본 계층이다. 제조업 일자리는 개도국에 전부 빼앗기고 남아있는 서비스업에서 저임금 노동자로 전락해버렸다. 이천일 년 소련이 붕괴되면서 그 속도는 더욱 빨라졌다. 그런데 힐러리는 소외되어 왔던 백인 저소득 노동자들에게 한 번 더 참으라는 포지션을 취했다. 그러자 상대 후보였던 트럼프는 일자리를 빼앗아간 중국에 관세 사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겠다며 백인 노동자층의 마음을 읽고 움직였다. 승부는 거기서 결정되었다. 왜 힐러리는 티피피를 통한 간접 봉쇄를 추구했을까? 관세를 때리면 미국의 기업과 소비자도 피해를 보니 미국의 기업을 보호하려고 그랬을까? 아니면 중국발 수입품에 관세가 미칠 소비자 물가 상승 파장 때문이었을까? 둘 다 맞는 말이지만 본질은 아니다. 본질은 세계화에 있다. 세계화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사람의 이주는 엄격히 통제하는 데 반해 금융자본의 이동은 자유롭게 허용한다는 점이다. 산업혁명 이후 세계는 균형 발전이 아닌 불균형적 발전을 거듭해왔다. 선진국에 비해 후발 개도국들은 자본을 필요로 했다. 개도국은 저렴한 노동력과 세제 혜택 등 각종 인센티브를 통해 선진국 자본을 유치했다. 그런데 인건비가 올라가면 자본이 가만히 있는가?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하는 쪽으로 잽싸게 이동한다. 아시아를 보건대 일본, 한국, 중국, 베트남, 동남아시아 순으로 정착하고 버리고 떠나기를 반복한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글로벌리스트들이 탄생했다. 글로벌리스트는 하나가 아닌 그룹으로 빅머니, 빅테크, 빅미디어 등의 합작이다. 빅머니는 월스트리트로 대변되는 억만장자 그룹으로 자본을 주로 움직인다. 빅테크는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노동력과 세제 혜택을 찾아 공장을 움직인다. 그리고 빅미디어는 빅머니에 포섭되어 빅머니의 입장을 대변한다. 빅미디어인 씨엔엔, 더블유피, 에이비씨 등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트럼프를 싫어하는 이유는 멕시코 장벽을 세우고 중국의 관세를 때리면서 세계화에 역행을 하고 백인 노동자들을 대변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트럼프는 당연히 중국과 무역 전쟁을 하지 월가를 내세워 화폐 전쟁을 하지 않는다. 대표적인 글로벌리스트는 누구인가? 바로 열린사회재단의 조지 소로스다.
그는 천구백삼십 년 나치 독일군과 소련군의 지배하에 있던 헝가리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났다. 따라서 정치적인 성향은 현재의 민주당 성격과 맞는다. 왜냐하면 민족주의의 발현으로 인해 이 차 세계대전 와중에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을 당했는가. 민족주의는 그로 하여금 독일군의 유대인 학살을 떠올리게 만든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같은 구호는 조지 소로스의 눈엔 미국식 민족주의로 보일 개연성이 다분하다. 조지 소로스가 보는 세계화는 무엇일까? 그의 책 열린사회 프로젝트를 통해 조망해 본다면 세계화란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과 국가 경제가 국제금융시장과 다국적 기업의 영향 아래 놓이는 현상이다. 즉 자본은 자유롭게 이동해야 하고 국가 위에 빅머니 월가와 빅테크 기업이 있다. 그래서 조지 소로스는 힘있는 국제기구의 탄생을 열망하고 주장한다. 더블유티오와 같은 국제기구가 국가를 대신해서 자본이 자유롭게 이동하고 관세 없는 글로벌 세상을 만들자는 것이다. 힐러리는 조지 소로스를 비롯한 글로벌리스트의 편에 서 있었다. 그러므로 미국 백인 노동자를 대변할 수 없었고 결국 티피피를 통한 중국의 견제 전략을 펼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디지털 화폐에 대한 중국의 입장. 여기서 중국의 입장을 보자. 이천이십 년 미대선 결과 어느 당에서 대통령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중국에게 남은 건 고립뿐이다. 중국은 아직도 천구백육십 년대 마오쩌둥 시절 미국이 중국에 가한 고립화 전략에 대한 악몽이 남아있다. 악몽의 시절로 회귀하지 않기 위해 중국은 디지털 화폐를 선점하여 위안화를 국제통화로 만들려는 기도를 시작한 것이다. 미국이 달러로 손발을 다 묶어버리기 전에 말이다. 그런 와중에 코로나 위기가 발생하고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오르기 시작한다. 일단 비트코인은 향후 각국이 디지털 화폐를 만들기 시작하면 찬밥이 될 가능성이 크다. 각국의 중앙은행이 만들려는 것은 자국의 디지털 화폐지 비트코인을 가져다 쓰려는 계획은 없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비트코인은 독재국가의 엘리트 자금이나 마약 카르텔 등의 범죄 조직 자금, 은닉 용도로 기묘하게 사용할 수 있으므로 이후에도 쓰임새는 있다. 중국은 식량과 에너지를 수입해 쓰고 있다. 결제는 달러를 사용한다. 언제든 미국이 중국을 달러화 결제 시스템에서 몰아내면 십삼억 인구는 배를 쫄쫄 굶으며 아우성을 치거나 얼어 죽기 직전까지 내몰릴 수 있다. 중국으로서는 상상하기도 싫은 상황이다. 그러니 중국이 기를 쓰고 디지털 화폐를 통해 위안화의 국제화를 노리는 것이다.
각국이 도입하려는 디지털 화폐의 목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일. 화폐 유통 속도가 빠르다. 코로나 위기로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 그런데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고 쟁여놓는 것이 문제다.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가 없어지니 언제 실업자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대책 없이 소비에 몰두할 수가 없다. 그래서 돈이 도는 속도가 느려진다. 그러나 디지털 화폐는 돈이 도는 속도가 일반 화폐에 비해 빠르다. 상식적으로 봐도 일반 화폐를 쓰려면 오프라인 상점에 들러서 물건을 사야 하는데 그러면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간다. 반면 디지털 화폐는 온라인 쇼핑에서 클릭 한 번으로 문제가 해결된다. 따라서 돈의 유통 속도가 빨라진다. 두 번째, 화폐의 절대량이 늘어난다. 디지털 화폐가 늘어난다는 것은 어찌되었던 화폐를 새로 발행한다는 의미다. 물론 중앙은행이 늘어난 화폐의 양만큼 시장에서 화폐를 회수해 소각을 하겠지만 전통 화폐와 디지털 화폐가 초기에는 공존하는 것이 사실이다. 따라서 시장에서 유통되는 화폐는 절대량 자체가 늘어나는 것이 맞다. 그리고 디지털 화폐를 쓰게 하려면 엄청난 양의 화폐를 초기에 찍어낼 수밖에 없다. 결국 디지털 화폐를 쓰면 당연히 화폐의 양이 늘어나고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 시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디지털 화폐의 시작은 화폐 가치의 하락을 동반할 수밖에 없다. 일. 화폐의 유통 속도가 빨라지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 범죄 조직 등의 은닉 자금이 시중에 풀리면서 화폐의 유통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삼. 이렇게 풀린 자금으로 인해 화폐가 떨어질 것을 알게 된다면 사람들은 빠르게 반대편에 서 있는 금, 상품, 부동산, 주식 등으로 자산을 옮길 수밖에 없다. 즉, 주식 사라는 말이다. 디지털 화폐의 시작은 자산 가격의 상승을 불러온다. 이 부 새로운 부가 온다. 일. 전기차 시장에서 세계 일 등이 되기 위한 조건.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일 등을 하기 위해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 자동차 판매량일까? 그럴 수 있다. 그러나 판매량보다 더 중요한 핵심이 있다. 바로 플랫폼이다. 플랫폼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의 전기차가 단순히 내연 기관차를 전기차로 바꾸는 식으로 진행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즉 전기차는 전기차로서만 머물지 않고 스마트 모빌리티가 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차가 된다면 그 안에서 영화 시청, 업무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이다. 움직이는 사무실이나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다. 서울에서 부산을 갈 때 비행기보다는 자동차에 누워서 잠을 자며 가거나 영화를 보면서 가는 방식을 더 선호할 수 있다는 이야기다.
전기차 시장 석권, 오에스에 답이 있다. 그렇다면 향후 전기차 시장에서 무엇을 잘하는 기업이 승승장구할 것인가? 바로 오에스를 통해 더 많은 컨텐츠를 제공하는 기업이다. 전기차 시장에 뛰어드는 모든 기업이 오에스에 능통할 순 없다. 그러면 전기차 업체 중에 안 되는 업체들을 하나씩 제외해보자. 먼저 전통적인 자동차 업체를 제외하자. 전통적인 자동차 업체들도 오에스를 만들어 본 기억은 있다. 폭스바겐, 포드, 지엠 모두 마찬가지다. 삼성도 오에스를 만들기는 했지만 결국 실패했다. 그 많은 소프트웨어 인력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다. 벤츠, 비엠더블유, 현대 등의 내비게이션을 보면 한숨부터 나온다. 그런데 이들 기업들이 삼성도 하지 못한 오에스 독립에 성공할 리가 없다. 사실상 기존 자동차 업체들이 끝내주는 오에스를 만든다는 생각은 불가능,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다. 따라서 폭스바겐이 파워데이에 무엇인가를 발표했더라도 이들은 결국 오에스를 만들지 못하고 남의 제품을 가져다 쓰게 될 것이다. 그러니 기존의 자동차 기업들은 결국 잘 돼야 티에스엠씨처럼 될 것이다. 전기차 생산만 하는 기업 말이다. 중국차 업체들도 제외하자. 중국차 업체들인 니오, 샤오펑, 리오토 등 전기차 업체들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자율주행차는 기본적으로 고객의 운행 데이터를 모은다. 이 데이터가 모여 빅데이터가 된다. 빅데이터의 패턴을 분석하면 운전자의 습관을 알 수 있고 행선지를 모두 알 수 있다. 그런데 이 데이터가 어디로 갈까? 중국 공산당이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서버로 갈 것이다. 이 사실을 뻔히 아는데 후진국이라면 몰라도 선진국 국민들이 중국 자율주행차를 살 리가 없다. 결국에는 오에스를 먼저 만든 업체들이 전기차 시장의 최종 승자가 될 것이다. 현재 자율주행차와 함께 오에스를 가지고 있는 테슬라, 자율주행차를 시험하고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운영하고 있는 구글의 웨이모, 그리고 아직 전기차를 만들고 있진 않지만 아이오에스를 운영하고 있는 애플 정도가 남는다. 이외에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있지만 엔비디아는 오에스를 만든 경험이 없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 이후 모바일에서 성공한 경험이 없다. 종합적으로 판단하건대 향후 자율주행차의 강자가 될 기업은 테슬라, 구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로 압축된다.
어떤 기업이 세계 일 등이 될 것인가? 자율주행차에서 세계 일 등이 되기 위한 제일의 조건은 바로 시장 점유율이다. 시장을 지배해가는 플랫폼의 과정을 살펴보면 답을 얻을 수 있다. 일. 플랫폼 오에스가 탑재된 하드웨어 개발. 이. 오에스의 에이피아이 무료로 배포. 삼. 서드 파티가 오에스에 맞는 소프트웨어 개발. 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려는 사용자 증가. 오. 오에스 기업 수익 창출. 이것이 바로 시장을 지배해가는 플랫폼의 과정이다. 세계 일 등 자율주행차가 된다는 말은 바로 시장 점유율 일 등이라는 뜻이다. 시장 점유율이 높아야 더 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늘어나 더 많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사용자도 증가한다. 그래서 테슬라의 십팔만 삼백삼십팔 대의 생산이 중요하다. 현재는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량이 가장 많다. 그 얘기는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다는 의미고, 만약 테슬라 오에스에 에이피아이를 개방했을 때 더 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몰리게 된다면 지속적으로 시장 점유율 일 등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세계 일 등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 자동차 생산량만 모니터링하면 된다. 테슬라는 왜 애플을 라이벌로 여기는가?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왜 애플을 자율주행차의 라이벌로 봤을까? 구글의 안드로이드, 애플의 아이오에스는 이미 개발된 소프트웨어가 많은 만큼 이들이 시장에 진입한다면 영화계의 디즈니 플러스처럼 오리지널 컨텐츠가 많은 기업이 들어오는 효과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앞으로 자율주행차도 브랜드가 꽤나 중요해질 것이다. 왜냐하면 애플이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십오 퍼센트이던 시절 이익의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갔다. 반대로 얘기하면 팔십오 퍼센트의 스마트폰 업체들이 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나눠먹는 구조인 셈이다. 따라서 자율주행차에서도 팬심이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다. 그런 면에서 애플은 가전제품의 명품인 만큼 자율주행차 시장에 뛰어들면 업계의 파장은 꽤나 클 것이다. 다만 자율주행차가 완벽하게 구현된다면 전체 자동차 시장 규모는 기존 구천오백만 대가 아닌 약 천만 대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다. 주차장에 서 있는 차는 구십오 퍼센트이고 운행 중인 차는 오 퍼센트인 만큼 자동차는 급격하게 줄어들고 대부분이 로보택시가 될 것이다. 그런데 왜 오 퍼센트인 사백칠십오만 대가 아니라 천만 대일까? 택시를 타지 않고 자율주행차를 소유하려는 슈퍼리치를 감안한 숫자다. 오에스를 가진 자동차 생산량 일 등 기업을 모니터링하면서 투자한다면 전기차 일 등을 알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